안녕하세요. 과학을 사랑하는 윤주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물질의 특성 여러 가지가 있었죠. 밀도, 용해도, 녹는 점, 어는 점, 끓는 점 이런 물질의 특성이 있었는데 이러한 물질의 특성들을 이용해서 실제 혼합물을 어떻게 분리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니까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것처럼 218페이지네요. 218페이지에 나오는 것처럼 끓는 점을 이용해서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방법을 증류라고 하는데요. 증류는 액체를 끓여서 기화시킨 다음에 다시 냉각시켜서 이것을 이제 액체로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그럼 이제 어쨌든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이 혼합물을 분리니까 이제 혼합물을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거는 물과 그리고 에탄올을 준비를 했습니다. 선생님이 주문한 에탄올이 <laughs> 드디어 왔습니다. 네, 에탄올을 주문해 보니까 여기 나오는 것처럼 94.5%? 100%는 아니고요. 많이 비싸진 않더라고요. 한 4, 5천 원 정도 하는데, 자, 이렇게 에탄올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교과서 218페이지에 있는 이제 그 사진에 나오는 것과 비슷하게 선생님 이제 실험 장치를 준비를 해보았어요. 자, 먼저 이 가지 달린 삼각 플라스크를 준비를 해보았어요. 자, 가지 달린 삼각 플라스크. 삼각 플라스크는 여러분들이 알 거고, 이렇게 가지가 달려있기 때문에 가지 달린 삼각 플라스크라고 하고요. 여기에 이렇게 달려있는 거는 고무관이에요. 조금 긴 것 같아서 선생님 조금 자를게요. 그냥 이게 고무관이 둘둘 말려가지고 와요. 그러면은 필요한 만큼 잘라가지고 쓰면 되거든요. 이 정도만 자르도록 할게요. 너무 많이 잘랐나? <laughs> 자, 요렇게 자르고요. 이 끝에는 요런 유리관 안에가 뻥 비었어요. 이거를 연결을 해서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혼합물을 넣어 볼 텐데요. 혼합물은 삼각 플라스크에 여기다가 이제 넣을 겁니다. 삼각 플라스크에 선생님이 에탄올은 한 20ml만, 15ml? 자, 원래는 이렇게는 하면 안 되지만 선생님 되게 잘하니까. <laughs> 잘하니까 나는. 날 믿니? 아, 요만큼만 할게요. 자, 에탄올 지금 한 15ml 정도 되거든요. 14ml 정도 됩니다. 에탄올을 넣었고, 자, 에탄올을 넣었고, 그리고 자, 나머지는 물로 가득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물을 많이 할게요. 네, 물을 많이 넣겠습니다.
자, 물을 넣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는 대부분이 물이지만 에탄올 액체가 포함된 이 혼합물. 그러니까 여기에서 에탄올이랑 물이랑 따로따로 이제 분리를 해낼 건데 얘네들을 끓여서 하겠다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에탄올은 78도에서 끓어요. 78점 몇 도에서 끓고 물은 100도에서 끓거든요. 그러면 누가 먼저 끓어나올까? 그렇죠. 에탄올이 먼저 끓어나오겠죠. 자, 근데 이제 여기에서 끓일 때 여기가 뚫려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다 이 기화가 다 날아가 버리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막을 겁니다. 자, 고무마개로 막을 건데 이 기체의 온도가 몇 도인지를 이제 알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온도계를 꽂아가지고 고무마개에 온도계를 꽂아서, 자, 다른 부분으로는 공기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한 다음에, 자, 이렇게 고무마개로 꽉 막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꽉 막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이 끝부분에서 기체가 빠져나올 텐데 얘를 다시 냉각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모을 기체는 요 시험관에 모을 거니까 이제 시험관을 준비를 하고, 이 시험관은 이렇게 얼음물에 들어가도록, 자, 잘 안 보이네요. 자, 요렇게 얼음물에, 그러니까 여기 이쪽으로 간 기체가 이 시험관에 모일 수 있도록, 자, 요렇게 조금 너무 가까워서 요렇게 설치를 하고, 자, 온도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8도입니다. 28도. 그래서 1분 후에 몇 도가 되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시간이 없네요. <laughs> 이게 핸드폰으로, 아, 초시계가 필요한데 선생님 초시계를 준비를 못했네. 초시계가 있으면 좋은데 초시계가 준비를 못했어요. 그냥 선생님 감으로 할게요. <laughs> 감으로. 아, 여기 핸드폰에 시계가 나오네. 이게 녹화하는 시간이 나오니까 이 녹화하는 시간을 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머리가 좋아. 최고야. <laughs> 이제 꼼수의 마법사. 자, 그럼 온도가 올라간 동안 이제 조금 더 설명을 다시 한 번 더 해보면, 자, 여기에서 에탄올이랑 물이랑 같이 있고 기화가 돼가지고 여기에 들을 찰 거고, 이쪽으로는 못 가니까 이 가지 달린 시험관을 통해서 갈 건데, 먼저 끓는 점에 도달하는 물질은 에탄올일 거고, 에탄올이 기화돼가지고 가가지고 이 여기가 얼음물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얼음물이니까 얘가 온도가 낮으니까 다시 기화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뭐라고요? 증류라고. 증류. 증류. 1분 넘게 지났어요. 지금 현재 온도가 33도까지 올라왔어요. 이제 자, 이제 선생님이 이게 끓인 지 한 10분 정도 지났고요. 지금 거의 온도가 89도까지 올라왔어요. 잠깐 볼게요. 잠깐 불을 끄고, 생각보다 너무 격렬하게 <laughs> 끓어가지고 무섭네, 무서워. 자, 약간 조금 빼볼게요. 자, 빼고요. 지금 여기에 꽤 많은 양의 액체가 모인 걸 볼 수 있죠. 조금만 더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밑에서도 엄청 끓고 있어요. 지금 이게 기체가 나오자마자 여기에서 바로 냉각이 되고 있겠죠. 여기서. 끓고 있는 거 보이죠? 약간 띄울까요? 여기서도 끓고 있습니다. 굉장히 뜨겁게. 자, 이 얼음이 다 녹아버릴 정도로. 지금 아직 92도로 떨어졌어. 아까 93도였는데 지금 선생님 생각에는 어느 정도 대부분의 에탄올이 지금 이쪽으로 다 왔고 여기 이 부분에는 에탄올이 많이 남아있지 않은 상태가 된 거야. 에탄올이 많이 안 남아있고 지금 계속해서 조금만 나올 거야. 이제 시험관을 좀 바꿔볼게요. 꽤 많이 모였어요. 우와, 굉장히 많이 모였어요. 자, 볼래요? 엄청 많이 모였죠? 이게 부피가 20ml 넘은 거 보니까 물도 같이 나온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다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여기 있는 거는 먼저 끓어나온 물질이고, 자, 뒷부분에 끓어나오는 물질 선생님이 다시 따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는 뭐 100도 돼야 끓겠죠. 100도 이상 돼야지. 에탄올이 많이 나갔다면 물만 많이 남아있는 상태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를 끓이는 동안 이 지금 먼저 나온 액체가 무엇인지 조금 우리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먼저 끓어나왔던 물질이 정말로 에탄올이 맞는지 한번 여기다가 부어볼게요.
불을 붙여볼 건데 만약에 에탄올이 맞다면 불이 붙겠죠. 자, 한번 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무서운데? <laughs> 잠깐만 있어봐. 무서워. 에이, 헉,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우와! 우와! 불 붙었어! 어떡해, 무서워. 자, 여러분 이렇게 혼합물을 분리할 수가 있어요. 큰일 났. 네, 에탄올이 맞네요. 에탄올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laughs> 물이 끓고 있어요. 아, 이번 증류는 굉장히 위험한 실험이네요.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 절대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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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알코올이 이제 다 탔나 봐요. 여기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조금 남아있는데, 다 이렇게 탔습니다. 그래서 먼저 끓어나온 아이가 에탄올이라는 것을 우리가 굉장히 <laughs> 격렬하게 확인을 해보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두 번째로 끓어나온 이거는 불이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자, 얘는 이제 거의 물이겠죠. 두 번째로 끓어나온 물질 부어서 불을 붙여볼 텐데 또 불 붙으면 어떡하지? <laughs> 자, 요거는 이제 끄도록 할게요. 더 이상 끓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것도 지금 이렇게 나온 아이도 원래는 시험관이 비어 있었잖아요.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제 다시 기화되었다가 다시 액화되어서 이렇게 모여 있는 거죠. 자, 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리 해도 불이 붙지 않습니다. 맹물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가까이 했지만 불이 붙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증류 실험을 한번 <laughs> 해보았습니다. 이거 과학교사 이거 되게 힘든 직업이에요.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 증류 기억하세요. 기화를 시킨 다음에 다시 냉각시켜서 액화시켜서 얻는 방법을 증류라고 하고, 끓는 점이 비슷한 물질들이 섞여 있을 때는 이 증류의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해서 순수한 물질을 얻을 수가 있는데 그 방법은 분별 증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줌으로 돌아가서 뒤에 있는 내용 좀 더 자세하게 공부하고 책에 줄도 치고 연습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